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무덤 속에서 1시간 동안 앉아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무덤이라고 하니 무덤이 그냥 보통 무덤이 아니고 무슬림이라고 하나 왜 큰 건물에 막 많은 수백 개의 무덤들이 그 큰 건물 안에 이렇게 벽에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. 그 속에서 제가 아무도 없는데 혼자서 1시간 정도를 앉아 있었습니다. 때는 1998년인가 그럴 거예요. 제가 요가 묵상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, 그때 요가난다님의 무덤을 이제 요가난다님에 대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든지 알아보고 너무너무 무서울 정도로 그 공부를 하고 그 가르침을 따르고 요가난다님에 대한 요가난다님이 지시하던 거는 정말 무서울 정도로 철저하게 따르려고 했고, 또 내가 알아볼 수 있는 거 조금이라도 그 옷자락 근처라도 냄새라도 내가 맡을 수 있는 것은 다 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기 때문에 요가난다님의 무덤이 레이크 포레스트인가 그 LA에 있는데 거기도 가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인터넷도 없었고 하여튼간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그 주소를 알아가지고서 direction을 알아가지고 찾아갔습니다. 혼자서. 근데 제가 저 혼자서 그렇게 어떤 사람의 무덤을 방문해 본 적이 평생 한 번도 없었거든요. 그때는 저희 엄마 아버지 다 살아계셨고 누구 무덤을 방문한 기억이 없어요. 저는. 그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혼자서 갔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이제 주소를 알아가지고 혼자서 이제 운전을 해서 갔는데 막 운전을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요가난다님의 무덤 간다니까 너무너무 막 마음이 벅차고 기대를 했습니다. 이게 그때 정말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이고 가장 흠모하는 분인데 예수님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생애를 사신 분인데 그 무덤도 예수님의 무덤처럼 그렇게 정말 멋지게 장식돼 있을 거라고 이제 상상을 하면서 기대를 하고 운전해서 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다 다다랐는데, 응? 정말 내가 정말 마음속으로 정말 하고 싶었고 그 마음이 정말 순수한 거예요. 너무너무 뭐든지 하고 싶었던 거예요. 근데 가서 이제 운전하고서 거기 도착해서 딱 내리니까 그 레이크 포레스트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문이 있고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그 앞에 꽃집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생각도 안 했어요. 무덤에 방문을 하면은 이제 꽃을 사가지고 간다 뭐 이런 생각도 안 했는데, 그래도 뭐든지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싶었으니까 내려가지고서 꽃집에서 꽃을 씨 뿌린 가지고 샀습니다. 꽃을 거기서 주는 걸 사가지고, 그리고서 이제 거기 수위 아저씨가 한국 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 요가난다님의 무덤을 방문하러 왔다고 하니까 약간 이상한 듯이 이렇게 아래로 훑어보면서 쳐다보더라고. 왜냐면은 여자 혼자서 무덤을 방문한다는 게 좀 이상하게 생각됐는지. 근데 저는 이렇게 그냥 보통 무덤인 줄 알고 이렇게 땅에 있는 무덤인데 이렇게 장식되어 있고 멋진 무덤이라고 상상을 했는데 무덤 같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슬림인가 뭐 그런 건데. 그래서 어쨌든간 그 사람이 혼자 오셨냐고 그러면서 약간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이제 그 아저씨가 안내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꽃을 가지고 이제 핸드백을 들고 갔는데 요가난다 무덤이 왜 저는 왜 그런 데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너무 실망을 한 거예요. 요가난다 무덤이 따로 있어야지 왜 보통 사람들처럼 무슨 수백 개 있는 그런 거기 들어가는 게 난 너무너무 실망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요가난다님 무덤이 어딨냐고 그러니까 이 건물 안에 있는 거래요. 그래서 참 내 세상에 평생 정말 그런 데는 처음 가봤고 무덤도 방문 안 해봤는데 또 그런 걸 그런 데는 처음 가봤습니다. 근데 그 둥그렇게 생긴 빌딩 아닌데 그 안에 무덤이 수백 개가 들어온 거 있는 거, 500개인가 뭐 600개인가 들어있더라고요. 근데 그 사람이, 그 아저씨가 설명하기를 거기에 있는 그 무덤에 묻혀있는 분들이 대부분 좀 유명한 사람들이래요. 그래갖고 파라마한사 요가난다의 무덤은 어디냐고 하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하나 둘 아래서부터 이렇게 몇 층으로 붙는데 제일 땅에서 두 번째쯤 돼 있어요. 그리고 뭐 별로 크지도 않고 이만하고 보통 사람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양 옆에 이렇게 꽃병이 붙어 있거든요. 근데 다른 사람은 이렇게 은색으로 돼 있는데 요가난다님 거는 골드 컵으로 돼 있더라고요. 꽃병이. 그게 좀 다르고 그거래요. 그러니까 저는 너무너무 실망했어요. 그렇지만은 그게 무덤이라니까 어떡하겠어요. 그래도 막 너무너무 기대를 하고 그렇게 왔는데 여기라고 하면서 이제 그 사람은 수야씨 나갔습니다. 근데 이제 내가 꽃을 사갖고 왔는데 꽃병에다 꽂아야 되는데 무덤 앞에다 꽂아야 되는데 다른 데는 다 봤는데 양쪽으로 꽃이 가득 꽉 차 있는 거예요. 꽃병에. 그렇지만 저는 내가 가져온 꽃인데 거기다 꽂아놓을 자리가 없잖아요. 근데 그 앞에도 꽃이 있더라고요. 그 앞에도 막 꽃들이 있어요. 요가난다님 무덤에는. 그래서 저는 내가 사온 꽃인데요. 마음으로 막 그렇게 꽃을 꽂고 싶은 거였는데요. 거기다 이렇게 다 바닥에다 버려놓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미리 꽂혀있는 꽃을 빼내서 밑에다 놓고 제가 사온 꽃을 여기다 딱 꽂았습니다. 참 너무너무 실망했어요. 이게 무덤이라니. 근데 거기에 딱 써있는 그 앞에 이렇게 금박으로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emboss 돼가지고 도돌도돌하게 글씨가 있더라고요. 파라마한사 요가난다 그렇게 딱 써있고, 그 다음에 거기 이 말이 써있던 것 같아요. May thy love forever shine on the sanctuary of my devotion, and may I be able to awaken thy love in all hearts. 당신의 사랑이 언제나 내 가슴 속에서 빛나고 내가 당신의 사랑을 모든 사람들의 가슴 속에 일깨워주기를 원합니다. 라는 구절이 쓰여 있었습니다. 그게 전부인 거예요. 그러니까는 제가 요가난다님에 대해서 느낄 수 있는 거라는 거는 그 벽에 있는 글씨하고 꽃 금박으로 된 글씨 그 전부였습니다. 그렇지만 어떻게 그게 무덤이라니. 그래서 그 꽃을 꽂아놓고 그래도 그 앞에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. 여기 왔는데 저는 그때의 그 초기 단계에서는 너무너무 매일매일 감격과 거의 하루도 울지 않은 날이 없습니다. 슬퍼서 운 적은 한 번도 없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해서 매일매일 받은 감격과 그 은혜와 너무너무 일어난 그 영적인 경험들이 너무 감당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막 마음에 차고 넘쳤기 때문에 그렇게 감격스럽게 제가 살았어요. 근데 그렇게 마음을 막 기대하고 고대하고 왔는데 다 그거라는 거예요. 벽에 딱 붙은 거. 내가 느낄 수 있는 거는 요가난다님의 그 presence, 요가난다님의 그걸 느끼려고 노력하니까 조용한 가운데 딱 허리를 펴고 앉아서 그 앞에 거기 의자가 있거든요. 앞에 앉아갖고서 요가난다님을 생각을 하면서 묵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래도 뭔가를 더 알고 싶은데 내가 느낄 수 있는 거는 손바닥으로 그 글씨를 만져본 거예요. 파라마한사 요가난다. 그거를 이렇게 만지니까 손바닥으로 그 감촉이 느껴지면서 요가난다님이 느껴지니까 막 눈물이 막 줄줄 나오는 거예요. May thy love forever shine on the sanctuary of my devotion, and may I be able to awaken thy love in all hearts. 그걸 생각을 하면서 요가난다님을 생각하면서 글씨를 막 그렇게 손바닥으로 그 도돌도돌 감촉을 느끼니까는 막 눈물이 막 줄줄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안에서 딱 허리 펴고 앉아갖고 제가 묵상을 했습니다. 시간이 가는지도 모르고 묵상을 했는데 언젠지 모르는데 막 눈물이 막 줄줄 막 나갖고 옷을 떨어지는 거야. 그러면서 했는데 얼마나 시간이 지난지도 몰라요. 근데 누군가 와갖고서 내 어깨를 딱 두드려서 깜짝 스스로 놀라서 보니까 그 수위 아저씨가 아니 <laughs> 무섭지도 않아요? 그러면서 걱정이 돼가지고 왜 그렇게 1시간 동안 뭐하나 해서 들어와 봤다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너무 놀래가지고 그 요가난다님 방문한 분들이 이렇게 잠깐씩 앉아서 묵상을 하는 건 봤어도 이렇게 혼자서 온 사람은 처음 봤대요. 다들 단체로 오는데 이 혼자서도 여자 혼자 앉아가지고서 1시간 있는 사람은 처음 봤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 아저씨가 좀 놀래기도 하고 계속 웃으면서 그냥 나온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하여튼간 제가 <laughs> 참 인생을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했는데 그렇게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 그때는 그리고 이제 그것도 하나의 정말 커다란 경험이었고 감사를 했지만 더 컸던 것은 제가 실망감이었습니다. 요가난다님 무덤이 왜 그렇게 예수님같이 생긴 게 생겼어야지 마땅한데 어쩌면 그렇게 보통 사람들 같이 되어 있나.
그래도 그게 다른 점이 거기 묻힌 그 500명인가 600명의 그 분들이 다 유명하신 분인데 그 중에서도 요가난다님하고 한 뭐 몇 개만 두세 개만 이렇게 금컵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다른 점이 항상 꽃다발이 그 양쪽에 꽂혀 있고 그 여기에 쌓여 있는 게 꽃이 차고 넘치는 게 좀 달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은 참 내가 신기하고 그 아저씨가 놀랐던 그 얼굴이 무슨 여자가 무덤 속에서 그 한 시간 동안 혼자서 그렇게 묵상을 하나 놀랐던 얼굴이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. 하여튼간 제가 좀 그랬습니다. 하여튼 많은 경험들이 있고 정말 놀랄만하고 정말 감격스러운 그런 경험들이 참 많아요. 그거를 또 생각나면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